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장사해 먹기 되게 어려운 시절이 됐다는 거예요. 거기에 선두에 누가 있어요? 백종원 씨가 있어요. 또 누가 있어요? 대표적인 과포화 상태의 업종이 바로 이제 제발 그만해 이러다 죽어. 그래서 대한민국 카페 공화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카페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는 메가, 뭐 컴포즈, 빽다방, 뭐 많아요. 대구에는 카페 봄봄이라는 것도 있고, 지금 부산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저가 커피가 올라오고 있는데, 뭐 하삼동이라든지 뭐 블루샥이라든지, 뭐 이걸 분석하다 보면 와, 이거 미친 나라 아니야 이거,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커피가 781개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왜 등록을 했겠어요? 나도 메가커피처럼 될 거야. 이제 이런 거죠. 1200억, 1300억에 받고 팔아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것도 어제 밤의 숫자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커피, 우리 공정위에서는 이 음료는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눠요. 그래서 커피만 보면 안 돼요. 음료, 그리고 제과제빵, 그리고 아이스크림 빙수. 자, 이 네 가지 카테고리가 벽이 무너졌을까요? 그대로 다 카테고리가 다 다를까요? 벽은 다 무너졌어요. 배스킨라빈스에서 커피 파는 거 아시죠? 그럼 이건 아이스크림 가게가 아닌 거예요. 우리 파리바게뜨 어떻게 됐어요? 네, 베이커리 카페로 바뀌었죠? 얘도 카페예요. 그러니까 이 경계가 없어요. 그럼 잘 보셔야 돼요. 음료만 109개예요. 뭐 공차 이런 것들 있죠. <laughs> 아마스빈 이런 애들. 이것도 다 카페로 봐줘야 돼요. 제과제빵. 우리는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만 알잖아요. 네, 265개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아이스크림 빙수. 우리가 뭐죠? 설빙하고 배스킨라빈스만 알잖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laughs> 세상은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이게는 62개입니다. 이게 다 포함해서 1200개가 넘어가요. 카페 브랜드가 1200개가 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생각하실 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카페 형태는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내 이름을 딴 독립형 창업, 개인 창업이라고 하고, 하나는 프랜차이즈 창업인데, 내가 개인 창업을 하게 되더라도 이 프랜차이즈 분야는 너무 빠른 속도로 발전이 되고 너무 빨리 me too 프랜차이즈도 늘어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잘해도 돈 가지고 덤비는 회사에겐 이 감당을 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대기업이 뭐 중소기업의 어떤 아이템을 뺏어먹는다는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프랜차이즈도 똑같아요. 어느 정도 딱 아이템을 보면 그냥 뻔하잖아요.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만 딱 붙이면 그걸 돈으로 인스타, 뭐 유튜버들 딱 붙여버리면 그냥 게임 끝이에요. 인스타에 대한 얘기는 제가 좀 이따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1년 동안 우리나라 카페 프랜차이즈 브랜드 수는, 아, 죄송합니다. 1년간이 아니라 2년 4개월간이에요. 여기에 지금 2020년도에 엄청나게 늘었죠? 거의 2배 가까이에요.
91%가 2년 반 만에, 죄송합니다. 여기 2년 반, 예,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2년 반 만에 91%가 증가했다는 거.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요. 경쟁자들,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에게 또 경쟁 프랜차이즈들에게는 이 피 터지는 싸움이지만 누가 이득을 볼까요? 그렇죠. 정답. 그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네, 아로 하나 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따 채팅창에도 이렇게. 맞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끼리는 피나는 경쟁을 하고 있지만 소비자는 욕을 안 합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얘기들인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이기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장사해 먹기 되게 어려운 시절이 됐다는 거예요. 거기에 선두에 누가 있어요? 백종원 씨가 있어요. 또 누가 있어요? 기업으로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여러분들이 지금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이게 선릉역입니다. 뭐 매드커피, 컴포즈, 뭐 파머스빈 뿐만이 아니라 제가 어디까지 봤냐면 이게 지금 다 카페거든요. 사실 이게 한 건물주면 불가능, 아니죠. 가능한 건물주도 있어요. 정신세계가 이상한 건물주는 니들끼리 싸워봐라. 나는 월세만 들어오면 좋으니까 이제 이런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데들은 이제 개별 분양상가들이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잖아요. 근데 어디까지 봤냐면 우리나라 카페 빅3가, 그러니까 저가 커피 빅3는 메가, 컴포즈, 빽다방이에요. 이 세 개거든요. 구로 디지털 단지 쪽에 갔더니 그 세 개가 나란히, 그냥 나란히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사진 찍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그 반응이 엄청났었거든요. 그게 우리나라 카페 프랜차이즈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게 한 칸 걸러도 아니에요. 메가커피, 컴포즈, 빽다방. 그거를 road view로 보니까 여러분들 네이버나 다음 지도, 카카오 지도에서 맵에서 보면 10년 동안에 이 그 가게가 변한 걸 우리가 다 실시간으로 볼 수 있잖아요. 보니까 그 전에 다 각기 다른 카페들이었어. 개인 카페도 있었고, 어라 메가가 들어오니까 열받아서 컴포즈가 들어오고, 어라 열받아서 빽다방이 들어오고, 먼저 이렇게 바꾼 것들이에요. 참 이게 누굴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한번 고민해, 자영업자들은 꼭 고민해 봐야 될 대목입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신문에서도 편의점보다 많은 1,500원짜리 커피집 이러다 다 죽어, 이렇게 보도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뭐 여기 있는 사진 뭐 대부분은 제가 다 찍고 일부는 제가 뭐 캡처한 것도 있지만, 여기는 제가 프랜차이즈 협회 강의하러 갔다가 그 앞에 이 새로 생긴 메가커피가 있어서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저 이디야 보이시죠? 이게 제 글씨인데 메가커피가 최근에 들어온 거예요. 메가커피 더 좋은 자리에 들어왔겠죠. 메가커피가 들어오기 전에 그나마 이디야가 쏠쏠할 정도는 아니어도 평타는 쳤을 거예요. 메가가 들어왔어요. 저 어떻게 됐을까요? 저 점주님한테 미안하지만 박살났을 거예요.
이게 왜냐면 이디야가 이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전면 지금 두 칸이에요. 아시겠어요? 전면이 몇 칸인지? 전면이 3에서 한 4m가 한 칸입니다. 한 칸, 두 칸. 기둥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99칸이 방이 99개예요? 아닙니다. 한 칸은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고 해요. 그 99칸 집이 99개 방이 있는 건 아니에요. 상식. 오, KT 잘 나가게 우리 강의 좋은데? 자, 그래서 우리가 한 칸, 두 칸, 여러분들이 그런 용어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부동산 하시는 분 만났을 때 저 두 칸짜리 해주세요. 뭐 세 칸짜리 이러면 이 사람 뭐 알고 있네? 원래 모르는 사람에게 네, 그러는 거라서 네, 조금만 아는 체하면 나한테 허튼 행동을 못 하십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두 칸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 미터로 따지면 요즘엔 분양하고 시행하시는 분들도 좀 제발 좀 가게 장사하시는 분 배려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작게 쪼개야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 요즘에 막 3m 미만도 있는데 어쨌든 한 칸은 3.5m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3m에서 어쨌든 6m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근데 지금 이디야가 그 예전에 만들어져 가지고 참 안 됐지만 이게 약간 투명 유리가 아니잖아요. 투명 유리만 돼도 되게 좋거든요. 우리가 왜 치킨집들이 치킨집 앞에 지나가면 치킨 냄새 때문에 우리도 딸려 들어가잖아요. 그 후황이라고 하죠. 후황을 밖으로 빼는 거거든요. 그 지나가는 사람 치킨 냄새 맡게 하는 것처럼 일단 테라스가 있는 곳, 앞 공간 불법이지만 테라스 앞 공간이 있는 카페들은 우리가 눈에 보이고 아 나도 먹고 싶어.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불투명 유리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건물주가 되게 까다로운 사람이면 내 유리 건들지 마, 바꾸지 마, 투명 유리 안 돼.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제가 거기 좀 당한 게 있는데 아무튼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에 보시면 지금 테이크아웃 창 없죠. 있는 것과 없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테이크아웃 창까지 만들어 놨어요. 메가에서는. 어딜 가겠습니까? 노란색에 굉장히 또 예뻐요. 테이크아웃 창까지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렇게 이게